아니, 내가 그런 적 있다니까 진짜? 친구 우진이하고 있잖아. 우진이랑 샘이랑 애기 이름이 하윤인데 하윤이가 한 4살 5살 정도 가장 말도 또박또박 잘하고 그럴 때야. 어? 근데 어디 롯데월드 갔었나? 수강생들이 저를 보고 이렇게 알아보고 와서 선생님 같이 사진 찍어요 이런 애들이 꽤 있었단 말이야. 사진 찍고 그러는데 갑자기 하윤이가 저기서 나한테 아빠! <laughs> 그러니까 엄마가 시켰어 장난치려고. 어? 아빠! 그래서 오는 거야. 내가 어! 아니, <laughs> 학생들 옆에 있고 그런 적 있다니까? 내가 막 아씨. 내가 걔네들한테 야, 그런 장난 치면 안 돼. <laughs> 하윤이가. 그 다음부터 툭하면 얘 나름대로는 장난치려고 맨날 삼촌 그러다가 내가 어디 갈 때마다 이제 나 뭐라고 불러야 돼? 그러면 아빠! <laughs> 장난치지 말고 삼촌. 그래. 그러다가 아빠! 그걸 내가 당황한 거를 얘가 알더라고. 그래서 나 맨날 나 가지고 놀 때 맨날 아빠. 걔는 무슨 의미인지도 모를 텐데 그렇게 가지고 놀아요 나를. 아무튼 준서랑 다빈이가 있다고. 누구?